김동범의 낚시사랑 47번째 이야기. 남자의 계절 가을, 비장한 음악과 함께하는 김동범의 낚시사랑. 물고기도 살이 찌는 계절, 꽉 찬 물고기들과 함께하는 남자의 시간. 추위도 날려버릴 가을 나들이, 낚시사랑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동범의 낚시사랑 47번째 이야기. 와, 야, 오늘은 아영씨가 또 급한 일이 있어서 잠시 제 옆자리를 비우고 오늘 저 혼자 멋있게 낚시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가 어딘지 제가 여기 딱 들어오다 보니까 두 개의 호주로 나눠져 있는 아담한 낚시터입니다. 김포시 화성면에 위치한 또 멋진 낚시터죠. 그 봄, 여름, 가을철에는 또 1호지에서는 붕어 낚시를 할 수 있고 2호지에서는 메기, 또 장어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이 다가오면서 또 1호지에는 붕어, 2호지에는 또 송어까지, 이게 이곳에 낚시를 오면 또 아이들과 함께 송어 낚시도 즐길 수 있고 또 붕어 낚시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해질녘까지 또 붕어 낚시 해보고 또 피딩 타임이죠. 해가 지면서 또 송어 낚시까지 해볼 텐데요. 멋진 송어, 붕어 딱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갑니다. 자, 아랫발에는 붕어가 딱 먹기 좋게 조그만하게, 그리고 여기도 집어를 해야 또 붕어들을 낚을 수가 있어요. 사실 기온이 너무 떨어져서 활성도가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 집어를 해야만이 살 수 있는 길. 집어를 또 열심히 해서 이렇게 크게 한 상태에서 집어를 하고 또. 야, 여기 도착했을 때 오늘 아침이 정말 추웠어요. 아침에 나올 때 내가 파카까지 챙겨서 왔는데 이곳에 도착을 하고 나니까 지금 해가 쫙 내리지네. 오프닝 따고 이제 낚싯대 피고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을 하니까 이게 또 햇살이 펴지면서 따뜻해요. 이 날씨에 딱 낚시하기 좋은 날씨죠. 여기서 아까 또 한두 마리 올라오는 입질 한번 봤는데, 아, 이런 햇살을 딱 맞으면서 또 낚시하는 이 기분 좋죠. 이 바람 불고 추운 날씨에 따뜻한 햇볕이 내리쬐주면 온기도 돌고, 이 와중에 또 붕어 한 마리 딱 나와주면 최고의 날인데, 이제 시작이니까 집어 조금 더 해봐야겠죠.
볕이 생각보다 세네요.
이제 겨울은 겨울인가 봐요. 그죠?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해나면 또 이 그늘진 곳 찾아다니고 막, 아, 덥다고 이랬는데, 뭐 오늘은 겨울 날씨, 이게 완전히 겨울 날씨. 이 햇볕이 이렇게 좋을 수가, 와, 사람이 정말 간사한 것 같아요. 더울 때는 햇빛 나면 싫고, 이게 또 추운 날 또 햇볕이 나니까 또 정말 좋을 수가 없어요. 또 이 빛이, 햇볕이. 아, 지금 아직 뭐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낚싯대는 3위대 두 대를 편성을 했고, 그리고 예전과 똑같이 지금 집어와 글루텐을 이용을 해서 지금 낚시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이곳이 이제 아리수 낚시터 1호지죠. 1호지 중간쯤에 앉아서 이제 3위대 정도 캐스팅을 하면 중간에 이게 띠가 있는데 그 띠를 넘기지를 않고 채비가 딱 걸리지 않은 그 정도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서 한 3, 4대나 3, 6대 피면 아마 저 중간에 봉에 걸릴 것 같은데 3위대가 적당한 것 같아요. 3.2칸대 두 대로 오늘 붕어 낚시를 하다가 조금 있다가 또 이곳에도 또 송어를 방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또 사장님한테 여쭤서 송어 채비를 해서 또 한 대 더 편성을 해서 오늘 또 두 대는 붕어, 한 대는 또 송어 낚시할 수 있는 그런 채비로 또 멋진 랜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자, 기다려 봅시다.
아, 노지에 낚시를 가면 또 포인트가 있듯이 이런 유료터에도 낚시를 오면 뭐 잘 나오는 곳과 좀 덜 나오는 곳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사장님한테 어느 자리가 제일 좋은 포인트고 <laughs> 어느 자리가 안 좋은 포인트 제가 여쭤보질 않았어요. 내 임의대로 중간에 와서 앉았는데, 사실 뭐 유료터라는 게 잘 나오는 자리도 있겠지만 자리보다는 얼마나 내가 열심히 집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조과가 차이가 나요. 내가 노력한 만큼 낚을 수 있는 게 이 유료터 낚시인데요. 제가 오늘 열심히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곳에 와서 낚시하는 게 오늘 지금 처음인데, 그래도 집어는 제가 한 30분 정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약간의 미동은 보이고 있어요. 아마 본입질이 이어지고 주위에 있는 붕어들이 제가 집어 한 자리에 모여준다면 마리수는 금방 10마리, 20마리 낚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게 유료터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또 와중에 또 막, 라이징도 하고 이러는데 아직까지는 활성도가 살짝 떨어진 것 같아요.
오, 왔구나. 아, 붕어는 아닌 것 같아. 어? 쫙 빨고 들어가는 입질인데, 아, 이게 캐스팅을 하자마자 찌가 딱 떨어지는 순간 옆에 있는 대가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 확실히 붕어와 이 메기는 차이가 나요. 아유, 훅 삭혔는데 훅. 얘네들이. 야, 그래도 손맛은 좋아요, 손맛. 어? 아리수 낚시터에서 오, 제가 첫 수로 낚은 메기입니다, 메기. 메기 딱 매운탕 하면 딱 좋은 사이즈인데. <laughs> 그래도 일단 바로 방생을 하겠습니다. 자, 아리수에 메기가 왔구나.
시간은 흐르고 이제 본 게임 시작해야죠. 방류 제대로 들어갑니다.
우와!
덩달아 조사님들 손길도 빨라지네요. 다들 분주해지는데 동범 씨도 송어 낚시 서둘러야겠죠?
이거 안 죽을 리가 없는데? 오빠 이거 안 잡히면 이거 다시 올라오면 나 화장실 갔다. 어, 또 잡았어!
아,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한 대를 더 편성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한 대는 또 붕어용이 아닌 오늘 또 송어를 낚기 위해서 또 채비를 준비를 했어요. 채비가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이게 찌맞춤도 필요가 없고 그냥 목줄만, 자, 목줄 길이가 윗바늘은 한 15cm 정도, 아랫바늘은 한 20cm 정도 되는데요. 뭐 찌맞춤이 필요 없고 봉돌은 바닥에 닿는 그 정도 맞춤해서 또 먹이를 달면 이렇게 뜬다고 해요. 뜨면 송어들이 회유를 해서 먹는다고 하는데, 일단 두 대는 붕어, 한 대는 또 송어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심심해. 또 동네 왔는데 동생이라 불러야 되겠다.
다들 여럿이서 왔는데 외로우신 거 아니에요?
여보세요? 예, 현정씨. 오늘 뭐 토요일인데 놀러 안 갔나? 야, 아리수 왔는데 아리수 낚시나 하러 한번 오지. 지금 고기 잘 나오는데. 알았어. 그래요. 빨리 와. 아, 제가 또 이 근교에 아는 동생이 있는데 또 혼자 낚시하기 심심해서 제가 불렀어요. 금방 온다고 하니까 또 이제 저녁 낚시는 또 같이 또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걔 와서 또 덥석 또 고기 한 마리 낚으면 저 뭔 창피해요? <laughs> 집어 좀 빨리 좀 더 해야 되나? 아, 금방 온다고 하니까 아, 오기 전에 또 몇 마리 낚아놔야 또 마음 편하죠. 지금 해질녘이 되면서 송어가 피딩 타임이라고 해요. 이런 새벽이나 아침 그리고 해질녘. 그래서 제가 잠깐 지금 붕어 낚시, 대낚시를 하다가 이제 루어로 송어 낚시를 하는데요. 일단 뭐 이 시간대에 송어가 잘 나온다고 하니까 금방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요?
금방 나와야 할 텐데. 어라?
바로 앞에서 왔네?
송어인가요?
바로 앞에서. 와, 역시 보셨죠? 제가 붕어에 이어 붕어까지. 우짜짜짜짜짜. 오, 와. 송어가 힘이 좋으니까 또 바로 이렇게 또 바늘털이 한번 하니까 줄이 툭 터졌는데요. 아우, 송어 이쁘네. 오늘 저녁 또 이 송어로 <laughs> 회 딱 떠서 또 송어 회맛 좀 봐야죠. 아마 지금 최초로 올 송어를 방류를 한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기온이 떨어지면서 송어의 활성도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송어 시즌이죠. 아리수 낚싯대 송어 낚으러 한번 와보세요. 아리수의 송어가 왔구나.
Oh yeah! 신바람 나는 초대 손님.
어우, 추워. 오늘 상당히 춥네. 아,
추위를 녹여줄 상큼상큼 그녀.
오라버니, 저 왔습니다.
빨리 왔네?
<laughs> 네.
야, 오늘 같은 날, 12시 되면 낚시터 와서 앉아 있어야지.
네. 제가 좀 늦었죠? <laughs>
빨리 지금 피딩 타임이니까 빨리 낚시를 해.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또 이게 가끔 또 낚시 다닐 때 같이 가는 또 친구인데요. 낚시는 아직 초보예요, 초보. 근데 이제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낚시에 또 맞들려 가지고 배우는 친구인데, 오늘 또 제가 여기 낚시 온다고 해서 또 요 근처에 또 이 근처에 지금 사는 친구라 제가 전화를 해봤는데 또 바로 왔네요. 또 잠시만 기다려. 이 친구도 어느 정도 초보지만 그래도 낚시는 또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아마 저보다 빨리 낚을 수도 있어요. 기대 한번 해보세요.
저는 오라버니랑 좀 가끔씩 낚시하면서 보는 사이인데요. 오늘 우연치 않게 저희 집 근처로 오셨다고 해가지고 한번 같이 나와봤어요. 제가 낚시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저희 초심자의 행운을 빌어보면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잖아요. 제가 한번 오늘 낚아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떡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 떡밥에서 딸기 우유 냄새가 나는데요. 이게 글루텐이 돼가지고 이렇게 딱 잘 뭉쳐지게끔 해서 지금 저는 아직 초보라 이렇게 빚는 것 같이 이렇게 만두 빚는 느낌으로 떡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지렁이랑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꼭 메기를 낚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낚시터에도 밤이 찾아왔습니다. 추위도 찾아왔네요. 어떡해요. 붕어들도 숨어버렸어요.
아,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리고 이제 케미 불빛을 밝혔는데요. 사실 낚시보다는 너무 추워요. 이 상태에서 뭐 낚시를 한다는 건 좀 힘들 정도로, 한겨울 같으면 방한 장비라도 이렇게 하고 와서 낚시를 하면 참 편한데, 뭐 오늘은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 가지고 붕어들이 전혀 회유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4시쯤에 와서 한 3시간 정도 집을 하면서 낚시를 했는데 전혀 입질을 볼 수 없는 상태고, 아마 조금 더 한두 시간만 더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 일찍 자고, 뭐 붕어보다는 저희들이 송어를 낚으러 왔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햇살이 퍼지면서 송어의 활성도가 살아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송어 낚시를 하는 걸로 할게요. 아, 추워서 도저히 낚시를 못 하겠어요. 뭐 유료터는 절기로 손맛 보러 오는 곳인데, 아, 이렇게 고생하면서 뭐 낚시하는 것보다는 좀 쉬고 내일 아침에 송어를 노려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오라버니 오늘 너무 추워요. <laughs> 저 이렇게 추울 줄 몰랐는데 정말 너무 추운데 근데 또 배고프네. 오늘 뭐 맛있는 거 사줄 거예요?
오늘 또 왔으니까 송어회 먹어야지. 내가 아까 송어 한 마리 했잖아.
오예, 오예.
어떻게 <laughs> 한 마리로, 어? 이게 또 회 떠서 먹어야지.
네, 알겠습니다.
송어 먹고 잠깐 해보고 낚시 한두 시간 해보고 안 되면 집에 가야 되잖아.
네. 네.
한두 시간만 더 해보고, 뭐 기온이 너무 떨어져서 송어의 활성도는 지금 아예 뭐 움직이질 않는 것 같아.
<laughs> 네. 네, 입질이 좀 오다 말다 하네요.
무모하게 낚시를 하는 것보다 또 이런 날에는 좀 쉬어가면서 낚시를 하는 것도, 그것도 이게 또 낚시의 묘미지, 묘미.
네. 그쵸. 맛있는 거 먹고.
일단은 배는 채우러 가자고.
네. <laughs> 네.
가자! 아, 춥다. 아, 현정씨. 이 보이지? 앞에 딱 나와 있는 이 회.
네, 색깔 너무 예뻐요.
강원도 산골. 어? 여름에는 강원도 산골에서만 먹을 수 있는 회인데, 이제는 날이 추워지면서 낚시터에서 딱 먹을 수 있는.
아.
때깔 어때요? 송어회 안 먹어봤죠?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너무 먹고 싶어요.
야, 이 송어회 또 이 여자한테 좋은데 피부 예술이지, 예술.
<gasps> 진짜요? 꼭 먹어야겠네. 네, 꼭 먹어야겠네.
침 넘어가 빨리 한 젓갈 해봐야지.
네.
아, 보이시죠? 이 빛깔. 이제 오늘은 시즌이에요, 시즌. 야, 보이지, 송어회. 야, 역시 이게 겨울철만 되면 기다리지는 회죠. 자, 여름철에도 가끔 송어회 먹으러 가는데 너무 멀잖아요. 한 두세 시간씩 가서 먹고 와야 되는데, 이제 잠깐 와서 낚시 딱 해서 먹는 송어맛. Good. 맛 드셔보세요.
네. 저는 이게 연어랑 색깔이 좀 비슷해서 그런 맛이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송어만의 그런 맛이 있네요.
이게 연하고 바삭한 맛이. 어우, 정말 맛있어요.
씹는 맛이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또, 와, 닭, 볶음탕.
저 지금 옆에.
이 보글보글 소리, 맛은 다 봐야 돼.
아, 그럼요.
오면. 일단은. 일단 먹어보시라고.
네, 네, 네. 와, 이 살이 진짜, 와, 정말 도톰하고 역시.
아리수 낚시터가 또 이것만 잘해, 이것만. 어?
그냥 여기서 딱 볶음탕을 딱 먹고 나면 딴 데서 먹을 수가 없어. 얼마나 맛있는지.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이런 맛도 있는 거야.
아이, 그럼요.
주말에 나와서 낚시도 하고 이게.
그쵸. 저희 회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송어회를 진짜 연어랑 비슷한 맛이 나는데 이게 좀 식감이 좀 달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내가 미처 준비를 못 했는데 이 송어구이가 또 일품이에요.
네. 아, 진짜요?
송어구이가.
구이도 너무 먹어보고 싶다.
다음에 와.
네.
내가 또 송어구이까지 해주려면.
아, 그럼요. 다음에 또 나와야죠.
자, 어제 저랑 같이 하던 또 현정 씨는 또 어젯밤에 너무 추워서 도저히 낚시 못 하겠다고 일찍 철수를 했는데요. 저도 뭐 어젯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푹 자고 아침에 이게 햇살이 퍼지면서 지금 나왔는데요. 아, 어제하고 너무 달라요. 어제 일기예보를 제가 잠깐 보고 잤는데 뭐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는데 어제보다 더 따뜻한 것 같아요. 확실히 바람이 안 불고 이게 햇살이 퍼지면 뭐 기온도 올라가고 뭐 추위도 덜한데 아침에 물안개가 딱 피면서 송어에 또 피딩 타임이잖아요. 제가 아직까지 루어 송어 낚시는 초보지만 그래도 열심히 아침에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침에는 송어 한 마리 잡지 않겠어요? 기다리세요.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자, 아침에 손님고기 한 마리 나옵니다. 딱 입질이 툭툭 치고 쭉 가져가지 않는 게 메기 같아요, 메기. 자, 와, 아침에 첫으로 메기가 왔구나. 아, 보이시죠, 이거? 배 휘는 거. 이 메기도 손맛은 있어, 손맛. 확실히 바닥만 뚝 끌면 바로 나오는데. 야, 재밌네. 이게 송어가 주춤해서, 오, 메기 힘쓰는 거 보이시죠, 이거? 사이즈도 좋아, 사이즈도. 어우, 큰데? 메기 사이즈가, 오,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후차차차차. 야, <laughs> 계속 제가, 오, 좀 띄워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송어가 주춤하는 사이에 자, 바닥을 계속 한 두 번 정도 긁어봤어요. 바닥을 딱 긁으면 바로 또 이렇게 또 멋진 메기가 나옵니다. 자, 아침에 두 번째 메기가 우왔구나.
제가 지금 2g짜리 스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캐스팅을 하고 나서 바닥까지 쭉 가라앉히고 약간 기다렸다가 슬로우로 서서히 서서히 감아주시면 바닥에서 툭툭 걸리는 느낌, 스푼이 딸려오는 느낌 나는데요. 어느 순간 바로 입질이 들어와요. 툭툭 쭉 가는 입질. 아, 그럼 바로 메기죠, 메기. 이야, 바로 앞에서 또 발밑에서 한 마리 나오네. 아, 보시죠, 메기. 오, 메기 또 실하게 생겼는데? 야, 제가 어제부터 지금까지 낚시를 했는데 또 바로 발밑에서 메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이 메기를 마지막으로 마칠까 합니다. 날씨가 어제부터 계속 추워져 가지고 수온 자체가 안정이 되질 않아요. 뭐 수온이 떨어졌다 올랐다 하기 때문에 아마 송어의 활성도가 살짝 떨어진 것 같아요. 뭐 붕어도 그렇고 송어도 그렇고, 제가 어제 낚으려고 했던 송어, 붕어는 그닥 또 재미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스푼으로 바닥만 긁으면 바로바로 물고 나오는 어종인데요. 이 추운 날씨에 집에서 노는 것보다 이런 야외로 나와서 아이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삼겹살 파티도 하고 이렇게 잔손맛, 메기 손맛도 보고 가시는 게 어떨까요? 아리수 낚시터로 놀러오세요.